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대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문맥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지만 세상이 깨닫지 못하고 거부하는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왜 세상이 예수를 깨닫지 못하고 거부할까? 자신이 기대하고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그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철저하게 자기 기준에서 메시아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어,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 죄를 심판할 메시아를 고대했습니다. 강한 권능으로 세상의 죄악을 심판할 거다, 이런 기대가 요한에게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모습이 그 모습과는 조금 어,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어서 묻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 기다려야 합니까? 묻습니다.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일합니다. 자신의 기대와 달라서 예수를 배척하고 거부하고 심지어 대적하기까지 합니다. 대표적인 존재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특별히 바리새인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안식일 논쟁을 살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을 두고 안식일을 어겼다 고소합니다. 나아가서 안식일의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한편 손 마른 자를 고친 것을 두고 예수님과 논쟁하기도 합니다. 바리새인은 안식일에 병을 고칠 수 없다 하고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고치는 것이 옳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쪽 손 마른 자를 예수님께서 고치십니다. 자, 분명한 건 둘 다 안식일을 지키려고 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율법을 따라서 안식일을 지킵니다. 바리새인도 지키고 있고 예수님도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이 너무 다릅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것에 신앙의 목표를 둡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 그대로 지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한쪽은 문자적인 의미만을 보고 한쪽은 그 속에 담겨 있는 어떤 하나님의 뜻을 찾습니다. 그래서 다릅니다. 기준이 다릅니다. 안식일에 대한 이해도 다릅니다. 유대인들은 문자적인 의미를 따라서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늘 선을 꺼둡니다. 안식일에 몇 걸음 이상 걸을 수 없다. 몇 걸음까지 걸을 수 있고 넘어가면 일이 된다. 음식을 먹을 수는 있지만 불을 피워서 요리를 할 수는 없다. 걸자를 적을 수 있지만 몇 자까지 적을 수 있다. 더 이상은 적을 수 없다. 이런 기준을 세워둡니다. 이 원칙을 따라서 밀이삭을 잘라 먹는 것도 불가능하고 병을 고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어, 우리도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과거 우리는 주일을 엄격하게 지키려고 했습니다. 주일에 일을 하지 않는 건 당연한 것이었고 주일에 돈을 쓸 수 없다고 해서 우리는 토요일에 미리 사서 준비를 했습니다. 주일에 짜장면을 사 먹는 건 상상할 수도 없죠.
유일하게 돈을 쓸 수 있는 건 교회 오기 위해서 버스를 탈 때 차비를 내는 겁니다. 그것도 돈으로 내면 안 되고 뭐 승차권이나 뭐 토큰 이런 걸 사용할 정도로 우리는 그렇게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제가 한 목사님 댁을 주일 저녁에 방문을 했습니다. 어, 저를 마중 나오시고 들어가면서 이분이 과일 가게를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딸기 한 팩을 손에 딱 드십니다. 그리고 그 주인에게 돈은 내일 드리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주일이니 돈을 쓸 수 없고 내일이 되면 돈을 드리겠다. 그리고 뭐, 뭐 그게 여러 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인이 알아듣고 그대로 인정을 하더라고요. 사실 좀 억지스러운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까지 하면서 주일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신앙을 지키는 것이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형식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형식만 찾게 되고 내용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에만 관심을 뒀습니다. 때문에 율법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은 망각했습니다. 잊었습니다. 그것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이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닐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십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안식일을 위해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습니다. 나아가 안식일은 사람의 안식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영원한 회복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본 의도가 회복입니다. 이런 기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병자를 고치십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좀 다르죠. 철저하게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에만 관심을 둡니다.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입장이 다릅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바리새인을 보면 저들은 형식만 지키는 겁니다. 본질이 없고 껍데기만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이 예수를 예수님을 볼 때는 율법을 어기는 것이고 율법을 깨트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둘이 갈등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지는 결론이 십사 절입니다. 자, 십사 절 한번 볼까요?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바리새인들이 나아가는 결론입니다. 자기들이 생각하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예수님의 모습이 달라서 이들이 내리는 결론은 예수를 죽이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생의 특징 하나를 보죠. 인생은 자신의 기대와 다르고 자신의 생각과 다르면 양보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대립하고요, 갈등하고요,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싸우고 대립하고 소리를 칩니다.
그리고 그것이 관철되면 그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선을 행하고 있습니다. 고통에서 구원하는 겁니다. 생명을 살리는 역사는 누가 보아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근데 바리새인은 이것을 대적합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다르고 자신들의 신념과 달라서 이걸 대적하고 있고, 이 어리석은 인생이 결국은 예수를 죽이려는 것으로 나아갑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죠. 자, 십오 절 십육 절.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자, 예수님께서 아십니다. 뭘 아냐면 바리새인들이 자기를 죽이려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떠나갑니다. 자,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바리새인들이 죽이려 하자 그 자리를 떠납니다. 제가 볼 때는 피하는 것으로 보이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야기하면 도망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피해야 되죠? 피하지 않고 싸워야 하는 것이 옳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옳고 바리새인이 틀렸습니다. 그러면 싸워야죠. 근데 싸우지 않고 피하십니다. 이길 수 없어서 피하셨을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논쟁하면 그 논쟁에서 지실까? 그래서 피한 것일까? 아닐 겁니다. 능히 이길 수 있을 겁니다. 바다를 잔잔케 할 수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한 번에 고약한 바리새인들을 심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입을 막아버릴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저는 그러셨을, 그랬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회당, 한, 회당에서 한쪽 손 마른 자를 고치셨는데 제가 예수님이라면 그 병을 바리새인에게 나타나게 했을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걸 선명하게 보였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고요. 어, 떠나십니다. 어, 도망하십니다. 이길 수 있는데 이기지 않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고집 앞에서 침묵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패배로 보이지만 패배가 아닙니다. 구원을 위해서 물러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반대하는 바리새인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십니다. 많은 사람이 따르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병을 고치십니다. 자, 예수님의 의도가 분명합니다. 예수님 싸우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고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싸우지 않고 물러나십니다.
우리는 갈등의 순간이 오면 힘을 다해서 싸우죠. 더 큰 소리를 냅니다. 끝까지 고집을 피웁니다. 어떻게 해서든 나의 주장을 관철시켜야 한다. 그래야 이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갈등이 있으면 싸웁니다. 바리새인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예수께서 생명을 살리는 선을 행하지만 자기들의 생각과 다르다는 이유로 갈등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인간의 이기적인 모습이 그렇습니다. 진리가 기준이 아니라 이기는 내가 주장하는 것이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피하시죠. 힘이 없어서 피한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이길 수 있고 논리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맞습니다. 그런데 피하십니다. 심지어 감추십니다. 어쩌면 바리새인은 기세 등등했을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졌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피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조금 이해할 수 없지만 복음서를 기록하고 있는 마태는 이 예수님의 피하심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것을 이루셨다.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을 보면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예수님이 지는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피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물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참고 인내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성내지 않고 온유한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싸워서 승리해서 군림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낮아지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왔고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때문에 물러나십니다. 감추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시는 분이 지는 자리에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과 다릅니다. 사람들은 이기기를 원합니다. 지기를 싫어합니다. 자기와 맞지 않으면 끝까지 싸우고 고집을 굽히지 않습니다. 그래야 이긴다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반대입니다. 예수님은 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고난당하기 위해서 오셨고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자, 십칠 절 십팔 절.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이사야 사십이 장에서 인용된 말씀인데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하는 이 부분은 이스라엘을 회복할 여호와의 종에 대한 겁니다. 이사야 이야기를 조금 하면 이사야서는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긴 예언서죠. 이 육십육 장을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를 심판의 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를 위로의 책이라고 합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서른아홉 장을 심판의 책, 사십 장부터 이십, 육십육 장까지 스물일곱 장을 위로의 책 이렇게 합니다. 어, 삼십구, 이십칠, 뭔가 좀 익숙한 숫자죠. 구약 성경이 서른아홉 권, 신약 성경이 스물일곱 권. 그래서 학자들은 이사야서와 이 숫자를 연결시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실패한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이야기가 삼십구 장, 어, 서른아홉 장이고 이것이 구약을 의미한다. 이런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 뒤에 있는 스물일곱 장, 신약 스물일곱 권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심판의 책은 거룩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실패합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거역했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결국 유다는 망하고 어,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것이 절망입니다. 근데 심판으로 끝나지 않죠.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이것이 위로의 책 내용입니다. 위로의 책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는 겁니다. 이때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존재가 등장하는데 여호와의 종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불순종하는 이스라엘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존재가 여호와의 종입니다. 이 여호와의 종이 이 땅에 임할 메시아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이방을 이겨서 승리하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바벨론을 부수고 바사를 부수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담당하는 메시아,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는 메시아, 이 땅에 임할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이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택한 종이다. 내가 기뻐하는 자다. 내가 사랑하는 자다. 자, 예수님은, 여호와의 종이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택한, 하나님 마음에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종으로 이 땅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자, 이제 십칠 절, 십팔 절을 한번 볼까요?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자, 이 여호와의 종이 행할 사역이 뭐냐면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는 겁니다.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한다. 조금 어려운데 이사야 사십이 장을 보면 이방의 정의를 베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정의를 베풀, 정의를 실행할 겁니다. 이것으로 이방이 압니다. 자, 이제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 절, 이십일 절 제가 읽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자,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는 조금 후에 보겠습니다. 자, 이 뒷부분을 보시면 심판이, 심판하여서 이기게 되면 이방이 여호와의 이름을, 이 여호와의 종의 이름을 소망하게 된다, 바라게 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보면 정의를 세우면 이방이 하나님을 소망한다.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게 되면 이방이 하나님을 소망하게 될 겁니다. 자, 앞서 본 내용과 합치면 메시아가 와서 이방의 정의를 실현하게 될 것이고 그 정의가 이루어지게 되면 이방이 하나님을 소망하게 될 겁니다. 뭔가 잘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자, 이 땅에 올 여호와의 종이 하는 일은 정의를 실현하는 겁니다. 정의를 실현하면 이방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소망하게 될 겁니다. 이때 정의를 실현하는 방법이 뭐냐면 자, 십구 절, 이십 절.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자, 그 방법이 뭐죠? 다투지 않고 들레지 않고. 다툰다는 건 싸운다는 겁니다. 들렌다는 건 큰 소리를 치는 겁니다. 다투지 않고 큰 소리 치지 않고 길에서도 소리치지 않는 겁니다. 여호와의 종이 행하는 심판은, 여호와의 종이 이룰 그 정의는 이겨서 군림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변호하기 위해서 늘 큰 소리를 칩니다. 자신이 무시를 당하면 싸웁니다. 자신이 무시를 당했다, 모욕을 당했다 참지 못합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예전에 읽은 신문기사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 여성이 아침 출근길에 시내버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시내버스 앞을 가로막고 버스가 지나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이대로 갈 수 없다. 내게 사과하라. 이렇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버스 앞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요. 사람들이 뭐라 그러자 자기를 신고하라 그럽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내게 사과하라고 외칩니다. 어, 사연을 들어보니 이 여자가 버스를 타면서 차비를 백 원을 냈대요. 실수로 백 원을 낸 건지 고의로 백 원을 낸 건지는 알 수 없습니다. 백 원을 냈는데 이것을 기사가 봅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제대로 차비를 내세요 이렇게 해서 말을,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여인은 자기를 무시했다. 자기를 모욕했다. 그래서 버스에서 내려서 버스를 가로막습니다. 어이없는 일이죠. 근데 저는 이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한 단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내가 피해를 보면, 내가 모욕을 당하면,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하면 우리는 참지 않습니다. 우리는 싸우고 소리를 칩니다. 어떻게 해서든 다투는 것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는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 내가 이기면 옳은 겁니다. 내가 이기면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자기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근데 여호와의 종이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강한 힘이 있는데 힘으로 누르지 않습니다. 심판자가 되셔서 칼을 휘두르지 않습니다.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큰 소리 치지 않고요. 거리에서 소리를 치고 싸우지 않습니다. 나의 옳음을 주장하기 위해서 버스를 가로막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회당에서 바리새인과 싸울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을 논리로 이길 수 있고 당신의 능력으로 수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물러나시고 피하십니다. 그리고 뒤이어 나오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습니다. 갈대는 가늘고 연약하여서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꺾입니다. 이게 상한 갈대입니다. 갈대는 한번 꺾여버리면 다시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쓸데없어서 부러뜨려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상한 갈대를 붙드십니다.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습니다. 심지는 등불을 켤 때 불을 붙이는 것인데 이게 오래되면 불이 붙지 않고 연기만 납니다. 그때는 심지를 바꿔야 합니다. 그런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습니다. 예수님 심판하지 않습니다. 심판하여 부러뜨리지 않고 심판하여서 꺼트리지 않습니다. 낮아지시고 붙드시고 그것을 회복시킵니다. 이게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높아져서 군림하여서 정복하는 게 아닙니다. 낮아져서 섬겨서 회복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상한 갈대입니다. 나라는 망했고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꺼져가는 심지입니다. 다 타버리고 연기만 피어나는 쓸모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붙드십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상한 갈대인 이스라엘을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인 이스라엘을 끄지 않습니다. 심판하지 않고요, 사랑하십니다. 버리지 않고요, 다시 부르십니다. 잘라내지 않고 끌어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 말은 우리가 죽음 가운데 거하고 있을 때에, 우리가 상한 갈대였을 때, 우리가 꺼져가는 심지였을 때, 유진 피터슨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우리에게 아무 쓸모가 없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아무 쓸모가 없을 때에, 우리에게는 구원할 만한 아무런 가치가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독생자를 보내십니다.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상한 갈대 회복시키기 위해서 당신이 상한 갈대가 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당신이 꺼져가는 심지가 되어 십자가를 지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맞서 싸워 승리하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유진 피터슨은 상한 갈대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않았다, 이걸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는 누구의 감정도 짓밟지 않으며 누구를 너희를 궁지로 몰아넣지도 않을 것이다. 그런데 어느새 그의 정의가 승리할 것이다. 다시요. 그는 누구의 감정도 짓밟지 않으며 너희를 궁지로 몰아넣지도 않을 것이다. 그런데 어느새 그의 정의가 승리할 것이다. 예수께서는 누구의 감정도 짓밟지 않습니다. 소리를 쳐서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피하는 것이고, 우리가 볼 때는 약한 것이고, 우리가 볼 때는 물러가는 건데 어느새 하나님의 정의가 승리할 겁니다. 어느 순간 되면 예수님께서 이기고 계심을 알게 될 겁니다. 오늘 마태가 고백하는 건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의 사역은 화려한 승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온유이고 겸손입니다. 자신을 낮추시고 때로는 감추시고 다른 사람과 멍에를 매시고 그렇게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상한 갈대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않습니다. 도리어 상한 갈대가 되고 꺼져가는 심지가 되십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게 사람들이 기대하는 모습과 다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람은 이해할 수 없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주님께 나아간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하실 겁니다. 상하고 꺼져가는 우리의 상처를 안을 것이고요. 우리 짐을 지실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걸으실 겁니다. 이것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실 겁니다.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이 이겁니다. 물러나는 것은 지는 것이고 무시당하는 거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침묵하는 건 어리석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리를 질러야 하고 다투어서라도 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의 방법입니다. 그들은 다 소리 지르고 다 자기가 옳다고 우깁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다투고 소리 지르는 것이 아닙니다. 감추는 것이고 피하는 것이고 때때로 침묵하는 겁니다. 상한 갈대와 같은 영혼을 끌어안는 것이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영혼을 붙드는 겁니다. 우리 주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죠. 십자가는 승리의 상징이 아닙니다. 실패의 상징이고 수치의 상징이고 저주의 상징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로 정의를 세우셨습니다. 그 십자가로 우리 죄 담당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십자가가 우리의 생명이 되게 했습니다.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한 가지만 더 보죠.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 예, 이사야 문맥에서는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입니다. 상처받고 낙심한 존재이고 성경 전체에서 본다면 죄로 말미암아 죽음 가운데 거하는 인생을 의미할 겁니다. 근데 지금 마태복음 문맥에서 보면 마태복음 문맥에서 보면 그 범위가 조금 더 넓습니다. 예수를 비난하고 고소하고 죽이려 하는 바리새인들이 상한 갈대고 꺼져가는 심지입니다. 예수님 저들과 다투지 않고 저들과 들레지 않습니다. 소리쳐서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연민의 대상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를 반대하는 원수입니다. 이들이 나를 대적하고 있고 심지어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 맞서지 않으셨습니다.
말 그대로 저들은 상한 갈대입니다. 꺼져가는 심지입니다. 이들을 꺾지 않고요, 이들을 꺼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이들을 붙들고 감싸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기억하시죠? 사람들이 예수를 넘겨줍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보고 고개를 젓고 조롱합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내가 믿겠다 조롱합니다. 함께 못 박힌 강도들도 욕을 합니다. 이들을 향한 예수님의 고백은 용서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 알지 못함이니이다. 원수까지 용서하고 마지막까지 저들을 안으셨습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고 계십니다. 자, 그 모습을 이방인 백부장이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이방인이 하나님의 정의를 보게 되면 하나님을 사모할 거라 그랬는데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이방 백부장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사모합니다. 이 시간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입은 우리가 지녀야 될 삶의 자세, 예수님의 온유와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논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소리치는 것이 아닙니다. 소리를 내지 않고 내가 해야 될 일 하는 겁니다. 때로 그것이 물러나는 것일 수 있고 때로는 침묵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지는 것으로 보일 수 있고 어쩌면 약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그렇게 해서 억울함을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묵묵하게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실 겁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실 겁니다. 이 모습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